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팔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특별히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 기도가 응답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자기의 길을 삼가서 내가 내 왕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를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솔로몬은 지금 하나님께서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바와 같이 성전이 완공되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했던 나머지 약속들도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지금 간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지금 솔로몬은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붙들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우리도 함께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 그것을 이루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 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런 기록이 있는데요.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지금 어떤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간구하며 나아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때론 어려운 상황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승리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신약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로마를 향해 배를 타고 갔는데 유로굴라라는 광풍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두려워 떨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기간 먹지도 못하고 또한 자지도 못할 정도로 사람들이 두려움에 빠진 거예요. 그런데 그 배 안에서 유일하게 잘 먹고 잘 잤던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도 분명 같은 배에 탔고 같은 풍랑을 만났지만 그는 잘 먹고 잘 잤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가 똑같이 두려움을 만났지만 그렇게 잘 먹고 잘 잤던 이유는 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로마에서 행할 사명의 말씀을 주셨기에 그는 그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니까 전혀 두려울 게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는 안전하게 로마에 도착했고 하나님의 복음을 로마에서 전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것, 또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실 때 그 말씀은 반드시 능력 있게 응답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약속하신 말씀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에게 예비하신 약속과 복을 주고 싶어 하시는데 자꾸 우리 편에서 말씀을 의지하지 않으므로 그 약속을 거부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주고 싶어 하시는데 우리는 거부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또 그 말씀을 의지함으로 기도하며 나아간다면 반드시 그 기도는 응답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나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봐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통해 많은 말씀을 주셨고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주신 말씀을 의지하여 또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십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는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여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힘들지만 하루 십 분 우리가 큐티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끝내지 마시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약속을 하셨는지 또 어떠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그것을 붙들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의 기도를 하고 약속이 있다면 그 약속의 성취가 되기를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기도를 통해 다시 한번 결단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가운데 성취되며 우리의 삶은 복에 복이 넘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그 약속들이 성취되길 우리가 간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일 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